한일 무역 전쟁 중에 예, 예, 젊은이들 사이에서 보이콧 재팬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맞죠. 예.
그래서 예, 그 운동을 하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해야죠. 위선해야 됩니다. 일본도 기분 나쁘게 하기 위해서라도 위선을 해야 되고, 그러나 그 계기로 우리가 더 자발적으로 우리가 일본 의존도에서 벗어나는 계기로 삼아야 됩니다. 나는 일본이 우리한테 악하게 할 때마다 다행이라고 봅니다. 악하게 안 할 때마다 우리는 일본에 의존적으로 됩니다. 미국이 우리한테 별로 착취를 안 하고 악하게 안 하니까 미국에 의존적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실제로. 미국은 마치 구세주인 것처럼 의존적입니다. 미국은 미국 방식에 의한 새로운 형태의 자기 영향권 하에 있는 식민지를 영향권 하라는 걸로 바꾼 거에 지나지 않습니다. 세계 제패를 위한 중국 세력을 막기 위해서 일본을 완전히 개로 놔뒀으면 그 앞제비로 남한이 있는 겁니다. 갈등 구조 속에서 미국 자체가 아시아 지역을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일본을 컨트롤, 미국의 대항 세력으로 컨트롤하기 위해서 일본을 그렇게 천안까지 안 건드리면서 봐준 게 미국의 그냥 장기적인 컨트롤. 영국이 아시아 정책을 잘 알거든. 중공이 장제스기가 있어도 그 컨트롤하기 위해서 해양 국가인 일본하고는 저희한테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거라니까. 중국은 쉽게 그렇게 의존 안 할 게 뻔하니까. 중국은 봉쇄돼도 자기 자체적으로 또 언제든지 자립적으로 갑니다. 러시아도 아무리 가난해도 또 자립적으로 가듯이 일본은 해양 의존적이기 때문에 자립적인 게 불가능합니다. 그런 지정학적인 기본이 있기 때문에. 자, 질문이 뭐였는지 또 내가 또 애매해졌네.
아니, 그럼 더, 더 좋은 방법이.
더 좋은 방법, 영세중립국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컨트롤 당하게 돼 있습니다. 해양 세력과 중국과 러시아 세력을 합친 거기에서 우리는 조종되어 있는 앞제비로 우리는 남한은 남한대로 북조선은 북조선대로 컨트롤 될 테니까 영세 중립국으로 가는 길 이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
제가 알기로.
일, 일본과의 관계에서 일본과의 지금 그 분쟁 관계에서 더 좋은 방법이 없-
예? 예. 예. 일본과의 그, 나는 타이밍에
지금 현재 보이콧 재팬 말고 더 좋은 방법이 있느냐 그 말씀.
보이콧 말고요. 더 좋은 방법 있죠. 더 열심히 생산하고 단결하고 자본주의 놈, 자본가 놈들 정신 차려가지고 주인 되는 거 조금 더 물러날 줄 알아야 되고 완전한 조합 국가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생산 방법은 자본주의식으로 가서는 못 이깁니다. 일본 놈이 자본주의 조직이 굉장히 다이묘로 거쳐가지고 봉건주의 때문에 일본이 자본주의 방식이 제후국가 때부터 잘 돼 있습니다. 그 사람들. 우리는 봉건 국가였지만 우리는 제후가 없었습니다. 지역 독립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조합국가로 갈 수 있는 방법은 나는 생각이 있습니다만 그 모두가 중립국가로, 영세 중립국가로 가기 전에는 불가능합니다. 미국 영향하에서 일본 영향하에서 거기서 빌붙어 사는데 우리 멋대로 못 갑니다. 그 조종당하고 중국한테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 요만큼 열어주는 거니까. 중국 자갈먹이지려고 우리한테 요만큼 살게 해주고 우리가 끔찍하게 잘 삽니다. 조금만 못 살아보시죠. 문재인이 때려주시라 뭐 난리가 날 텐데. 예.